안녕하세요. 좋은소리 유튜버 황승주입니다. 제가 방송한 지 약 한 십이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요즘 조금 바빴습니다. 그게 저녁에 원래 제가 투잡을 하고 있던 제 저녁에 문라이트를 다시 칠 개월 만에 재오픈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녁에 장사도 하고 낮에 또 장사 준비도 하고 또 최근 한 약 이 주간 또 좋은 분과 한번 손을 맞춰서 해봤는데 어, 그 좋은 분께서 체력이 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봐도 그건 너무 위험하겠다 싶었고 아쉬웠지만 다시 제가 혼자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직원은 두 명 채용 공고를 내놓은 상태고 좋은 분이 오셔서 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좋은 내용으로 한번 또 소통을 한번 해보고 싶긴 했는데 못했던 게 너무 아쉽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또 열심히 하나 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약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저도 몸도 가볍고 또 좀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. 어, 그런 일도 좀 있었고, 그리고 요즘 제가 시라든지 음악에 좀 더 심취하게 됐습니다. 어, 제 에스엔에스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서시 윤동주의 어, 시를 제가 한번 다시 접하게 됐는데, 우리 고등학교 때, 중학교 때 했습니까? 윤동주의 시를 읽어봤겠지만 요즘 최근에 읽었더니 그게 정말 가슴 깊이 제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 시가. 제가 한번 낭송을 해보면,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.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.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 아, 정말 이 시를 다시 제가 어, 읽으면서 얼마나 깊은 감동이 밀려오는지 윤동주 시인의 어떤 고뇌도 느껴지고 그분의 어떤 순수함과 순박함, 그리고 어떤 깨끗함, 결백증이 느껴진다 해야 될까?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도 느껴졌고, 그런 분이 얼마나 또 나라도 사랑했을 것이며 일제치하 속에서 나라를 읽, 읽고 있는 그 마음도 어, 정말 고통스러웠을 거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좀 느껴지더라고요. 같이 공감대가 형성되었다? 공감이 된다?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걸 기점으로 해서 김춘수의 꽃입니까? 어, 제가 그 시도 읽으면서 다시 기분도 느꼈고, 어, 그리고 뭐 승무도 좋았고, 요즘 제가 시가 굉장히 깊이 다가왔고, 어, 며칠 전에는 제가 제 아지트 있죠, 옆에 그 집에서 술을 한잔 했습니다. 여기 일을 마쳐놓고 황성주에게 오늘 보상도 하고 싶었고, 어, 그거는 핑계고 제가 한잔 먹고 싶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비가 촉촉이 좀 내리고 또 이런 상황에서 소주를 한잔 먹다 보니까 제가 또 감흥이 올라서 어, 페이스북에 제가 시를 한 편 올렸었습니다. 어, 비라는 제목으로 했었는데, 음, 그거 혹시 제가 어, 친구로 계신 분들은 거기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봐주시고, 제가 또 한번 글을 한번 또 기회가 되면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 적은 시들도 꽤 많았습니다. 근데 다 어디 가버렸는지 잘 모르겠고, 요즘에 제가 시에 대한 감수성이 너무 일어나고 또 노래도 너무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난 좀 삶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문나이트를 다시 했더니 옛 감성도 떠오르고, 예전에 오셨던 손님들께서 어, 지나가다 보니까 문 연 걸 며칠 전에 봤었다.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서 왔다 하면서 찾아주시는데 어, 너무 감동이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음, 지금 제 단골분들 오시면 제가 서비스 좀 내드리고 있고, 또 밝은 제 미소로 어, 버선발로 뛰어나가듯 제가 맞이하고 있으니까 저희 가게를 다시 한번 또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, 오늘은 불금이지 않습니까? 어, 불금이야라는 음, 재범바, 어, 불금이야라는 티비가 있습니다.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많은 재미난 어, 음악도 들릴 때 또 트로트 들으시게 하는 어, 또 유튜브가 있으니까 거기 가서 여덟 시부터 아마 시작할 거예요. 한 1시간, 두 시간 정도 하는데 거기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 좋은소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이번에 이백 명 구독자가 달성되었습니다. 어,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, 제 황성주는 더 발전되고 또 그냥 편안하게 소통되어질 수 있는 좋은 소리 유튜버 황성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편안한 밤 되시고, 불금에 한 잔 드시고 싶은 분께서 혹시라도 문나이트 찾아주시면 제가 친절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간단한 소식 전하면서 오늘 좋은 소리 유튜버 한번 다시 켜봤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